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경기 북부 쪽 가평을 와봤습니다. 후, 와, 여러분, 포인트 들어오는데 너무 애먹었습니다. 오늘 낚시는 buzzing 하러 왔거든요. Buzzing 태클을 두 개 가져왔어요. 하나는 frog 칠 거고요. 하나는 buzzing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저기 피딩했다. 입질. 아, 못 먹었습니다. 물었다. 아, 이런. 제대로 못 삼켰습니다. 아, 또 못 먹었어요. 와, 씨. 시험. 나이스.
와, 계속 피딩하던 게 너였구나. 야, 요놈 자식. 너였어. 너였어, 너였어. 와, 여러분, 제가 이겼습니다. 자, 와, 버징 시원하게 때려줬거든요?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치던 게 이 친구였는지, 와, 잡기 힘들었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값진 배스 한 마리 해줬습니다. 캐러멜 쉐드 먹고 나왔어요. 울 것 같아. 아, 너무 힘들어. 입질. 오, Catch on. 와, 야, 너 뭐냐? 우와, 감았다, 감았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와, 제대로 감았는데? 아, 힘들어. 힘 빼. 이 자식 힘 빼. 어쩔 수 없이 조금 풀어서, 바늘 잘 걸렸길 자기 혼자 풀도록 유도를 좀 할게요. 갑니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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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. 아, 다시 감았어요. <laughs> 다시 풀게요. 다시 가봐. 가봐, 가봐.
저 여차하면 물에 들어갑니다. 이거 지금 사이즈가 좋은 것 같거든요? 왜 안 가? 가봐. 갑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야. 아유, 진짜. 얼마나 많이 까먹은 거야, 수초를. 와. 와. 저 지금 MH 때인데, 얘가 버텨줬습니다. 와. 야, 진짜 이분이 어딨어, 이. 뭐야. 뭐야, 이렇게나 많이 가져왔어. 와. 이거 뭐야. 아니. 진짜. 와. 아유. 와. 덩어리 하나. 이야. 와. 덩어리 하나 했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와, 풀링 바이트였거든요, 방금은. 아직 buzzing은 때가 아닌 건지 뭐 패턴이 맞는 건지 제멋대로인 것 같습니다, 지금. <laughs> 멋진 배스가 나와줬습니다. 아, 뿌듯하다, 오늘. 갑자기 뿌듯해졌어. 4자가 간신히 넘네요. 41? 41 배스입니다. 41. 와, 땡볕에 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요. 와, 와, 한 마리 잡고 엄청 힘드네.
구독과 좋아요! 자, 여러분, 포인트를 옮겼습니다. 여기서도 덩어리를 만날 수 있을지. 뭔가 떠있는 배스들이 많은 것 같은데? 저거 다 배스 아닌가? 여기는 조금 pressure가 있는 것 같은데? 배스가 보이거든요? 떠 있어요. 근데 웜을 보면 도망갑니다. 여러분, 포인트를 또 옮겼습니다. 와, 경기 북부 가평 힘듭니다. 진짜 힘듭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지금 포인트 가려면 한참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보겠습니다. 아, 물 상태가 안 좋은데? 안녕하세요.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근데 여기 물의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? 아니, 여기 너무 정신없잖아. 아니, 어? Fish on! 뭐야? 나이스! <laughs> 우와.
뭐죠? <laughs> 여러분, 제가 요 밑에 skipping을 넣고 우와! 폴링 시켜놨었는데 배스가 와, 너 뭐냐? 응? 너 뭐야? 너 뭐야? 야, 배스. <laughs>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게 잡아가지고 할 말이 없네. 여러분, 한 마리 했습니다. 와, 노싱커로 잡았어요. 여기 자대 밑으로 skipping 넣었어요. 와, 대박입니다, <laughs> 여러분. 여기 자대 밑에 제가 skipping을 넣었는데 살짝 백이 나가지고 백을 풀고 있었거든요, 사실. 근데 백 다 풀고 조금 묵직해서 챔질을 했더니 배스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38. 응? 아, 이게 산딸기구나. 아, 여러분, 이게 산딸기입니다, 여러분. 저번에 제가 본 건 뱀딸기였답니다. 요게 산딸기랍니다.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아까 누가 계셔서 못 해봤는데 지금은 피딩 시간이니까 조금 다르지 않을까요? 아니, 조용하다 싶었는데 다시 또 하시네? 여기 배스들은 이런 삶을 살고 있구나. 굉장히 정신없겠는걸? 마치 바다에 서는 기분이겠는걸? 파도 온다. 피라.
자, 여러분, 와, 정말 힘들었습니다. 경기 북부 가평, 진짜 헬 북부 힘들었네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가보겠습니다.